아, 바로 가서 하는 거네.
김해 시민으로서 그래도 지역의 일꾼을 꼽는데 그래도 한마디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를 들어서 뭐라 말하면 좋겠어요. 할 말이 없어요.
시민으로서
녹색 먼저 넣을게요. 녹, 하나씩 하나씩 넣.
녹색이랑 녹색, 녹색을 먼저 여기에 같이.
넣지 마시고 이렇게 더 봐주세요.
그래가 지금 그리 봐서 됐죠.
좀 넣어라.
살려놔.
이거 붙여.
내가 아홉 번이나 국회의원을 했지만은요, 국회의원의 책임이 참 중요한데요. 우리가 전에 국회의원 처음에 나오고 이럴 때는 애국심이란 말이 있었는데요. 이제 애국심이란 말이 없어져 버렸어요. 그런 말을 쓰는 정치인도 없고요. 예, 참 안타깝게 생각해요. 네.
이번 선거에서 뭐 뉴타운 논란도 좀 있고 있었는데 이렇게 전직 대통령님 보시기에 뭐 그런 논란 같은 거 어떻게 좀 생각하시나요? 한 말씀만 더 해주세요.
아주 잘못된 거라고 생각해요.
한 말씀만 더 해주세요.
아주 잘못된 거라고 생각해요.
예, 예, 알겠습니다.
네, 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같이 가시죠.
예.
참 우리도 대단히 참 좋은 나라가 됐어요, 자기. 그 이제 이제 누가 뭐 권력을 잡더라도 또 헌법을 개정해서 뭐 장기 집권하겠다 할 사람 이제 <laughs> 그렇게 나온 사람 간디 큰 사람이지. <laughs> 어.
지금도 열심히 촬영하고
자, 한잔 드세요. <laughs> 이제 다 촬영하신 것 같은데.
요새 카메라들 보면 내 사진은 꼭 비틀어지게 인상 나쁘게.
<laughs>
젊은 사람들이 어, 나한테 대해서는 아직 감정이 안 좋은 거야. 내한테 당해(?보지도 않아놓고, 내한테 당해(?보지도 않아놓고.